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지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르되 주여 예수께서 그를 구원하셨으며 주의 그에게 나타나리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바리새인들 때문에 그러나 대하시고 말하지 못하니 그들로 그를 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이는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그 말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이시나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또 이 귀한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의 전으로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장마로 인해서 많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 귀한 새벽까지 열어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새벽에 주의 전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아버지 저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주셔서 저들의 모든 기도와 저들의 간구를 들어 응답해 주시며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승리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이 들려질 때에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또 저희들 아멘으로 대답할 수 있는, 응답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일천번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김세은, 김세진 학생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일천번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자녀를 사랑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들을 아버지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문 여시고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귀한 자녀들 다 있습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 저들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하늘문을 여시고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귀하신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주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요한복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아, 그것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그리고 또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일 장부터 이제 아, 십이 장까지는 아, 전반부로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마지막 이제 유월절까지 그런 행적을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까지 예수님 행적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했던 모든 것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고 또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그런 많은 기적들을 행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행적을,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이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은 이제 요한복음 전반부에 나와 있던, 그러니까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거의 약 압축한 그런 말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뭔가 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선포하시고 또 가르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요약을 하고 있고, 그 초점은 뭐냐? 예수님과 나는 하나님과 이런 관계, 하나님이 내 아버지고 나는 그의 부르심을 받아 여기에 왔다. 세상의 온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한 그런 물음이 바로 오늘 말씀에 요약한 말씀 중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 가지 예수님께서 대답을 했는데 그 대답은 뭐냐? 바로 어, 예수님은 어, 직접적인 그런 말씀을 통해서 어, 스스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있는 것은, 내가 외쳐, 외치고 있는 것은 뭔가 하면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또 나를 보는 자는 지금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가 하면 나는 곧 하나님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니 그 나사렛 목수의 아들인 그 예수를 내가 분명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보고 봤는데 그 예수 자기 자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자기 자신 하나님이라고 하니 그 유대인들이 얼마나 예수를 핍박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돌로 치려고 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매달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당신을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다. 아, 또 아버지와 하나인 내가 아버지와 하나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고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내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과 자기가 정말 하나이심을 확실하게 여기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시작할 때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오 절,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면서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하면서 자기 자신이 말씀인데 그 말씀이 하나님과 태초부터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계시지도 않았고 이천 년 전에 그 예루살렘 그, 아, 그 유다 그 자그마한 마구간에 태어나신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태초부터 함께 계셨는가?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대목이지만은 분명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러면서 나는 빛으로 이 세상에 왔다. 그 말씀이 뭐냐? 곧 세상의 빛인데 빛이 세상에 비추지만 세상의 그 빛이 그 사람들이 그 어둠을, 어둠의 사람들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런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데 바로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사십사 절에서 쭉 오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동등되게 여기에 왔거늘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낸 자고 내가 그 하나님을 보냄을 받아가지고 그 사명을 가지고 왔는데 그 사명이 뭐냐? 바로 내가 심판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사십구 절, 사십구 절, 사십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내가 내 자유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게 말한 것과 이를, 어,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셨으니 그러므로 오십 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예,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가르쳐준 그 말씀 그대로를 내가 전한 거지 내가 어떻게 말을 만들어서 꾸며가지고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빛의 자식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 빛의 자식이라는 건 뭐냐? 희망을 의미하고 기쁨을 의미하고 생명을 의미합니다. 저희들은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로 하나님으로부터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분을 우리가 안다는 것을 하나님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과 그의 뜻을 구하는 것은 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구원을 받은 자들이 마땅히 빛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여전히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를 믿는 자는 곧 나를 믿는 자이기 때문에 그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빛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또한 동일한 자녀로 빛의 자녀로 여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 빛의 자녀인 저 여러분들이 독생자 예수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빛의 자녀로 이 세상 오셨고 그를 보는 자는 나를 보는 것이고 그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저희들이 오늘도 어둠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빛의 자녀로 빛의 길을 걸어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희들이 씩씩하게 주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